오메가삼 이거 꼭 먹어야 되는 건지 아니면 굳이 안 먹어도 되는 건지 궁금하시죠? 결론부터 말하면요, 케바케입니다. 사람마다 상황마다 다르다는 거죠. 자, 그럼 왜 오메가삼을 먹어야 하는지, 또 안 먹어도 되는 경우는 뭔지 지금부터 꿀잼 토크 시작해볼까요? 오메가삼 너 대체 뭐하는 녀석인데? 오메가삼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필수 지방산이에요. 그런데 우리 몸에서 스스로 만들어지지 않아서 음식으로 꼭 섭취해줘야 하죠. 주로 푸른 생선, 견과류, 씨앗 등에 많이 들어있어요. 이 녀석 하는 일이 아주 훌륭한데요. 혈관 건강, 뇌 건강, 심지어 눈 건강까지 아주 팔방미인입니다. 오메가삼 먹으면 뭐가 좋을까? 혈관 건강 지킴이 오메가삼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여줘 혈전을 막아줘요. 그래서 심장질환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대요. 뇌 건강 쑥쑥 뇌세포를 튼튼하게 해주고 기억과 인지 능력 향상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해요. 눈 건강도 챙겨줘요. 눈의 망막을 보호하고 안구건조증 완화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하네요. 오메가삼 무조건 먹어야 할까? 자, 그럼 무조건 오메가삼을 먹어야 하냐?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. 충분히 먹고 있다면 평소에 등 푸른 생선, 견과류, 씨앗 등을 충분히 섭취하고 있다면 굳이 영양제로 추가 섭취할 필요는 없어요. 오히려 과하면 부작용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. 건강 상태에 따라 특정 질환이 있거나 약을 복용하고 있다면 반드시 의사나 전문가와 상담 후 섭취 여부를 결정해야 해요. 예를 들어 혈액 응고를 방해하는 약을 먹고 있다면 오메가삼 섭취에 주의해야 할 수 있겠죠? 가짜 오메가삼 도질 시중에 품질이 떨어지는 오메가삼 제품도 많아요. 꼼꼼하게 따져보고 믿을 만한 제품을 선택하는 게 중요해요. 오메가삼 결국 답은? 오메가삼은 우리 몸에 좋은 녀석이지만 무조건 먹어야 하는 건 아니에요. 평소 식습관, 건강 상태, 그리고 제품 선택까지 꼼꼼하게 따져보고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만나요. 안녕.